상세 페이지, 아, 상세 페이지가 아니라 네, 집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거제도에서 삼 일, 삼 일, 육 일 동안 제가 그 강의를 했어요. 그리고 집에 돌아와 가지고 이제 제 홈 오피스라고 하죠. 홈 오피스가 될 수 있고 이쪽 보면 홈 스튜디오가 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제가 작업하는 이곳, 주로 항공 촬영을 할 때 이곳에서 자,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쪽에는 아이맥 프로 오케이, 파이브케이 작업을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책들, 제 책들이 많이 보일 거예요. 그리고 책, 네, 책, 책은 이쪽에 이제 많이 쌓아놨고요. 음, 네, 장식용이죠. 책은요. 네, 장식용으로 쌓아놨고, 이쪽에 보시면 또 버릴 곳, 버릴 책들을 쌓아뒀어요. 많아요. 한 천 권 정도를 또 저기도 있어요. 네, 저기도 있고 저쪽 보시면 저쪽에도 또 쌓, 쌓아져 있을 거예요. 이렇게 책들 쌓아서 이제 버릴 준비. 혹시 마음이 바뀔까봐 이렇게 하고 있고요. 저는 여기 이제 홈 오피스에 들어오자마자 브릿지, 브릿지 너무 라디오를 틀죠. 라디오 이게 전원 맞죠? 네. 주로 보시면 제가 이제 리모, 네, 리모컨으로 주로 작업을 하고요. 소리가 너무 커요. 이런 식으로 노래를, 음악을 틀어놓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뭐냐면 제가 상세 페이지를 작업하는 이제 미니 스튜디오인데 불을 먼저 켜야겠죠? 네, 이제 불이 들어왔네요. 네, 자동으로 불이 이제 들어오게 되고 이쪽에 음, 이렇게 육십 와트짜리 두 개를 쓰고 있을 거예요. 육십 와트. 네, 지금. 그리고 이런 식으로 조명들, 네, 라디오 좀 끄고요. 네, 조명들을 여러 개를 거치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그 암, 암, 자바라라고도 하고 이 조명들을 거치하는데 잡아주는 각도, 각도를 잡아주는 그런 암들이 여러 개 이게 설치되어 있죠. 네, 여기는 이제 천, 배경 천 같은 거 잡아주는 거, 집게, 그리고 얘가 고독스 조명을 쓰는데 리모컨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또, 또 조명이 또 들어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근래에 그 조금 세일하길래, <laughs> 세일하길래 이쪽 보시면 수평 거치대, 얘가 또 큰 게 있었는데 여기 책상 위에 선반 위에 올려놓고 쓰기에 적당해서 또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 선반, 선반은 그 보조 배터리가 주로 이제 많이 사용되잖아요. 이렇게 되면 대부분의 스마트폰이나 조명들도 이제 보조, 보조 배터리 오 볼트 이 암페어 정도 나오는 거 쓰니까 적당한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이렇게 됐고, 그리고 지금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laughs> 정리가 이렇게 가방도 제일 처음에는 뭐 저는 가방을 워낙에 좋아하니까 가방을 많이 삽니다. 그래도 요즘에 가지고 다니는 이 소형 가방 조금 좋아요. 네, 그래서 가볍고, 가벼, 가방은 가벼워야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이쪽에 촬영하는 주로 캐논 팔십 디 동영상용 촬영이에요. 카메라 사진 촬영은 아니고 이제 주로 동영상을 촬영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스마트폰 거치할 수 있게 미니 삼각대를 이쪽하고 두 개를 거치하고요. 두 개를 거치해 놓고, 그 다음에 제 거 스마트폰들 이렇게 쓰, 예전에 이제 신형으로 바꾸면서 남은 아이폰이나 저기 갤럭시 폰들을 쭉 저렇게 거치한 후에 방송할 때, 그 다음에 방송할 때 그 카메라로 상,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눈에 보이는 것만 이렇게 설명하게 되는데, 얘는 이제 카메라 그 배-, 배터리 그립, 그립이죠. 그 영상을 촬영하다 보면 빨리 그 배터리가 소모되기 때문에 배터리를 두 개 정도 이제 넣을 수 있게끔 배터리 그립이 또 나와 있더라고요. 별게 다 있어요. 그래서 하나, 두 개 사용하고요. 근데 이게 또 어떻게 보면 또 안 써요. 그 이유가 바로 유에스비, 유에스비를 꽂아서 이렇게 유에스비를 꽂아서 쭉 가가지고 바로 카메라에 연결하는 상용 전원을 넣을 수 있는 케이블을 샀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지금 항공샷을 하려고 여기에도 이제 보이시다시피 조명, 조명들이 많이 달려 있어요. 조명들이 있고, 그 다음에 저는 메인, 메인 이제 작업장인데 주로 여기서 메인 작업 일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유튜브를 많이 하기 때문에 유튜브 쪽 이제 쭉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쪽은 포토샵, 맥을 사용하기 때문에 맥용 포토샵, 그리고 맥용 포토샵을 주로 사용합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쭉 보시면 제가 갖고는 네, 화초들, 어, 물, 물 줘야겠네요. 며칠, 며칠 이제 돌아왔다. 그리고 물을 많이 주고, 주고 가가지고 그런지 괜찮습니다. 아, 좋아요. 네, 아이고, 이뻐해 줄게. 반려식물이죠. 네, 그리고 여기가 메인 작업하는 곳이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 메인 작업 하나, 이쪽 A면, 그 다음에 주로 항공샷이라든가 아이티 장비 소개할 때 작업 촬영할 수 있는, 항공샷 촬영할 수 있는 이곳 B면, 그리고 C, 제가 지금 요즘에 한참 작업하고 있는 상세 페이지 제작용 이 C면, 그리고 나머지들은 이렇게 이제 책들로 가득 채웠고요. 저기 보이시면, 저쪽에 보이시면 이쪽은 이제 봉, 커튼 봉을 활용해 가지고 크로마키 촬영이라든가, 그리고 뒤에 배경이 조금 깨끗하게 할 수 있게끔 배경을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저기는 크로마키 촬영. 제일 이 커튼 봉을 한번 가볼까요? 지금 아, 이쪽으로 할게요. 커튼 봉을 이렇게 제끼면, 제끼면 저렇게 저기도 이제 크로마키 같아요. 원래는 저희 천장 보이시죠? 천장에 보이시는 이쪽에 그 크로마키 천을 갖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 이제 그런 형태로 여기가 설계됐었는데 너무 힘들어요. 이게 쭉 올렸다가 하는 것은 여기가 삼 미터이기 때문에 뭐 없고요. 이렇게 올리는 거 있잖아요. 커튼 이렇게 쭉쭉쭉쭉 올리는 거, 그런 거는 삼 미터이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제가 나름 머리 짱구를 굴려서 짱구를 굴려서 했는데 되게 불편해 가지고 사용하지 않고 걷어낼 거예요. 위에 거는요. 왜냐하면 새로운 방식을 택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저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저기 또 보이시면 상품, 상품들을 이제 상세 페이지를 작성, 만들 거, 만들 거 상품들을 받아와서 이렇게 안전하게 보관이 되어 있답니다. 네, 맞죠? 네, 복잡해요. 이거, 이거는 임시로, 이 화면은 임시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상세 페이지가 다 작성되면, 이제 작성되면 사라질 거예요. 네, 아침이라서 그런지, 지금 아침이에요. 아침, 아침이라서 그런지 목이 조금 막힌 감이 있지만 그래도, 그래도 하루에 하나씩 영상을 만들, 하나씩이 아니라 하나 이상씩 영상을 만들 생각으로 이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까 조명이 조금 약했죠. 네, 또 조명이 또 있어요. 또 있어요. <laughs> 이렇게 조명이랑 많고, 네, 열심히 하고 있다. 그리고 동영상을 자주 올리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